자, 페어리부터. 야, 이게 뽑는 거 그냥 족족 다 컬렉이잖아. <laughs> 뉴 봐라, 뉴 봐. 이 희귀도 여기서는 이거 쪼아야 돼. <laughs> 자, 희귀, 서버 최초 희귀 갑니다. 아이고, 여기서도 지랄이네 얘는. 씨. 아, 이거 희귀 하나는 뽑아야 되는데. 네, 오늘이 첫 런칭 날이에요. 네. 그렇지. 자, 바로 유니크 가져가겠습니다. 바로. 저는 개인적으로 사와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사와 아니면은 리그릿 아니면 루. 아, 까비. 많이 뽑아야 돼. 근데 어찌됐건 이게 파란 색깔이 컬렉이 기똥차거든요. 그렇지. 아, 진짜 유니크 하나만 나와줘. 어? 진짜 유니크 하나만. 아, 아니 자부키엘 중복 나왔네. 씨. 아, 자부키엘 뭐야? 자부키엘만 나오지 마라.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금빛이 잘 안 친다. 아, 씨, 아니 한번 그거 나와주면 안 되나? 자연산으로? 그렇지. 그래, 두 개 나올 때가 되긴 했었어. 자, 요즘에 뭐 나올 때 항상 두 개씩 나오거든요. 아, 진짜 안 나온다. 그래도 두 개 나쁘지 않아요. 하나만 더 나오자. 뭐 파란 색깔 나와도 좋으니까. 그렇지. 아, 조금만 더 뽑으면 천장도 가능하긴 하겠는데? 하나만 더. 나이스. 아유, 진짜 안 준다, 안 줘. 뭐야, 그만하시죠. 곧 천장이긴 하지만 그만하시죠. 뭐야, 빨리 뽑으란 소리야? 에픽 깔게요. 자, 이게 여기서 나오는 게 내 직업이야. 뭔 말인지 알죠? 지금 대검하려고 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다른 게 나온다? 그럼 그거 해야 돼요. 그냥 답이 없어요. 아, 얘 뭐냐? 얘 대검 아니냐? 대장스벤? 대검이야? 여기 받자. 그러면 대검이면 받아야지. 맞죠? 이거 하나 사면 되긴 하겠다. 이거 하나만 더 살게요. 딱 여기까지만 사자. 가자.
설마 금빛 한 번도 안 나오냐? 와, 이거 지독한 놈들 씨. 아니, 한 번도 안 줘? 와, 이거 너무하네 진짜. 야, <laughs> 역시 킹논이야. 뭐? 놀래라. 이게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래, 우리도 이건 있었으니까. 아, 놀래라. 이게 있어 깜짝 놀랐네 씨. 어? 군단장 루키펠 아니야? 이것도 대검이잖아. 아, 얘는 그거네. 상위 변신이네. 야, 금명 30에 마법 피해 감소 25. 야, 이거 키 지리는 거 나왔다. 대검이 맞아. 파워 워드 끼고 이거 끼면 야무져요. 제 개인적으로 Ultimate Wave, 얘 암흑기사 루키펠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금명 30 미쳤고. 자, 이제 여기서 합성을 조져봅시다. 아, 많이 떠야 되는데 여기선 많이 떠야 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달다. 전투력 달다 달다. 희귀까지는 뭐 도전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자, 일단 일반 풀장판 미쳤고, 그리고 녹색 풀장판 미쳤고, 희귀는 좀 없는 게 많아요. 희귀는 와, 갈 길이 멀. 야, 근데 희귀가 이렇게 종류가 많았어? 아, 페어리가 좀 문제인데. 아니, 페어리 이거 그냥 주는 거 아니야? 개구장이 나타 이거 뭔가 그냥 주는 느낌인데. 이게 나쁘지 않거든요, 솔직히. 어? 나이스. 야, 여기서 이게? <laughs> 아, 아라운. 아라운 나쁘지 않지 않나? PVP 명중 아니야, 아라운? 오, PVP 공격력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은 다 때려잡을 수 있어. 야, 여기 막피가 없는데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근데? 4kill이 1등이야. 어? 아니, 대만 사람들 되게 착하다. 아니, 우리는 처음부터 이거 몇십 킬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처음 시작하면은 그냥 막 피하려고 오는 사람들도 꽤 많잖아. 여기 사람 제일 많은 서버인데 1등이 4kill이네? 이거 좀 의외긴 하다, 이거는. 이게 약간 좀 귀염귀염한 그래픽이라서 그런가? 좀 순한 사람들이 모인 건가? 한국인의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